자를게요. 자릅니다, 여러분. 수익이 그닥 나쁘지 않아요. 지가 얻어먹는 입장에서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뭐 아니면 도 가서 베트남 쌀국수도 해야 되네 또.
이제 송환 티켓을 받아가지고 귀국을 한다는 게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ea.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귀엽다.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열심히 오픈마켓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쫙 펼쳐놓고 여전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정확히 이제 마켓을 시작한 지 4일 됐거든요. 제가 여기 장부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10월 3일부터 해가지고 4일차가 됐는데요. 지금까지 총 번 금액은 요만큼인데 제가 이제 마켓을 끝까지 깔끔하게 싹 다 끝내고 나서 총 제가 얼마큼을 벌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사를 여러 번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이사하는 동안 이제 안 입으려고 빼놨던 이제 옷 상자들을 이제 안 버리고 밖에다가 빼놓고 그거를 제가 이사할 때마다 계속 들고 다녔거든요. 그거를 이제 한번 쫙 한번 펼쳐봤는데 와우, 나쁘지 않게 잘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오픈마켓 하면서 편집도 하면서 제 짐도 싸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주 시간이요, 여러분. 눈을 감았다 뜨니까 일주일씩 지나가 있는 것 같아요. Anyway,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열심히 오픈마켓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출장 요리사 <laughs> 홍셰프이 오셨습니다.
네. 홍성자 케이터링. 우리가 오늘 메뉴는 쌀국수, 소고기 쌀국수하고
네, 쌀국수. 와, 대박. 이걸 다 챙겨왔어. <laughs>
그리고 닭 우리 튀겨 먹을 건데
에?
여기 라면 끓여 먹을 수 있는 거니?
응.
layover에서?
그거 뭐야, layover에서 계란 삶아
알았어, 오빠 가져갈래.
그 어저께 사가지고 튀길 건데 한 2시간 정도
튀길 거.
이랬는데 오빠 잘린다며?
염지를 해놓은 거예요.
막 이러.
조용히 좀 하라고 지금 찍고 있잖아요 이거.
아, 죄송해요.
네, 어쨌든 이렇게 다시 나가.
오빠 나가. <laughs> 나가.
둘 다 나가.
아, 미치겠다.
닭을 어제 사서 2시간 동안 염지를 한 거예요.
닭을 어제 사서 미리 재워놓은. 아, 대박.
그래서 물기 다 제거하고 이렇게 보면 약간 후추 이렇게 있어.
와우.
어쨌든 닭을 먼저 튀길.
어쨌든 호두과자 페이스트.
호두 과자를 내가 이걸 이렇게 해놔서 얼려놨어.
아, 대박. 쌍년님이 호두과자 만드는 기계도 갖고. 여기 여기 여기.
따단.
닭튀김 가루.
튀기는 가루예요.
볼까요? 우리 더 필요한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잘 섞어주세요.
네.
언니 어? 다른 냄비지? 때 홍보하고 있어, 선생님한테. 뭐야 이거?
난
오늘 닭튀김 해주신다고 튀김까지 오셨어.
이거
<laughs> 여긴 피터 오빠.
깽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거기 가서 구경하고 해.
Nice. 우와, 대박.
완성했습니다, 치킨. 이거 시골 통닭, 시골 그런 느낌으로
냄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완전 시장
대박.
시장 시장.
통닭.
아이 뭘.
그럼 얼마나 좋게요? No problem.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검정색으로 보면 매운맛, 순한 맛이 적혀 있어. 한번 섞어서.
맥주가 아니라는 점.
맥주가 아니야 진짜.
Amazing.
이거를 넣고, 그럼 이건 들고 내려갑시다.
Yes.
고기 같은 게 들어가야 맛있지. 그러니까 본토도 이렇게 할 것 같아. 그치? 딱 정리.
똑같아.
내가 잘하잖아.
피터스. 이 고추랑
이렇게 봐. 이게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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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딱 주세요. 플레이팅 한번 찍어.
So nice.
Microwave 살짝.
쌈장님이 만드신 치킨.
야, 이거 한국 가서 베트남 쌀국수집 해야 되겠어.
형 가실 거예요?
염지하셨구나.
네.
1,000원에 온 느낌.
이 휴게소는 무슨 휴게소인가요?
죄다 쉬고 가 휴게소야.
<laughs> 죄다 쉬고 가래.
이렇게
대박 사건.
잘한다며. 이게 뭐 아니면 도야 자꾸만.
이제 너
뭐 아니면 도가 되면 안 돼요 자꾸. 그러시?
앵글 잘 잡았네.
난 피터 오빠 커피를 먼저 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위에를 살짝 붓고 빨리 붓고 이걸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되죠. 응.
됐어. 아, 대박.
말도 안 돼.
야. 우와.
너무 맛있게.
맛이 어떤가요?
천안일세. 여기가 천안이네.
좀 달라 이거보다.
왜? 너무 맛있어.
최장님만 빼고. 짱 맛있어.
좀 더 폭신폭신하고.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Let's go.
예,
Korean, huh?
캐리어까지 가져왔어요. 지하철 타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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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데서 오셨다고 합니다. 필리핀 언니들이에요. 열심히 옷 고르는 중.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뭐 한국이 아침일지 점심일지 <laughs> 오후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막 부랴부랴 하고 있거든요. 이제 머리도 말려야 되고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건 로라메르시의 진저 섀도우를 블러셔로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요거 블러셔로 쓰는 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일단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짐 많이 빠졌죠? 이제 오늘 날짜로 제가 한국에 귀국하는 날이 아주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짐도 큰 정리를 한번 끝내놓고 상자들에다가 짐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귀국하는 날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준비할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제가 영상을 올렸잖아요. 제가 뭐 굿바이 영상도 올리고 또 마지막 비행 영상도 올리고 뭐 등등등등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좋은 응원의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좋은 에너지를 요즘에 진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어떻게 정리하고 들어가는지 등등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귀국 준비를 하면서 이제 두바이 정리도 하고 뭐 영상도 찍고 여러분들께 막 이것저것 공유도 하고 또 만나야 할 사람들도 만나야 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송환 티켓을 받아가지고 귀국을 한다는 게 사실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제 커다란 가구들만 이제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엄청 보이시죠? 여기에 되게 빨갛고 커다란 트러블이 났어요. 여기에 그거 붙여줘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단톡방에서도 말씀드렸거든요. 원스 인어문의 센텔라 돔 패치라고 제가 옛날에 광고했던 제품이거든요. 그게 이제 니들이 톡톡톡톡톡톡 들어가 있어가지고 있지 않은 여드름 이제 가라앉히는데 진짜 효과가 좋아요. 근데 제가 지금 한국에도 못 가고 곧 가지만 다 써가지고 이제 이런 화농성 여드름을 지금 요즘에 케어를 좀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 가면 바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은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제가 앞머리를 자를 거예요. 제가 이제 원래는 앞머리가 따로 없었거든요. 이렇게 한 요 정도가 다 앞머리였는데 제가 쿼런틴 중간에 한번 앞머리를 잘라서 요 정도? 이렇게 와 있거든요. 얘를 시스루뱅으로 요 코 끝라인에 맞춰서 시스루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한국에 못 가니까 머리도 셀프로 하게 되고 이제 한국 가면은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손 덜덜덜덜 떨면서 할 일도 없겠죠? 자, 일단 요게 제 앞머리거든요. 여기는 이제 뭐 잔머리니까 신경 안 쓰고 얘를 말지 않고 저는 요 상태로 해서 그냥 잘라줄게요. 한국 가는데 원장님 알아서 해주시겠죠. <laughs> 이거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원장님? 자, 여러분 저는 얘를 이렇게 코 끝선에 맞춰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를게요. 코 끝에 맞춰서 저 자릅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아! <laughs> 잘랐어. 잘랐어요, 여러분. <laughs> 아, 어떻게 잘랐어. 자, 일단 잠깐만. 여러분 저는 시스루 뱅인 거니까. 어머, 나 이거 너무 많이 가지고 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어떡해. 진짜 조금만 가져왔어야 됐는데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자, 잠깐만. 나 지금 너무 당황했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그래서 미용실을 가야 돼. 이게 혼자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지. 어떡해, 어떡해. 나 진짜 딱 진짜 한 번에 멋있게 딱 자르고 쿨하게 하고 싶었는데 쿨하게 안 되네요, 여러분. 어머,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저 태어나서 진짜 앞머리 처음 내봐요. 이렇게 느낌으로 <laughs> 보면서 나 이게 뭐야. 지금 되게 길어서 얘는 이렇게 잘라줄게요. 잘 해볼게요. <laughs> 야, 이거 어떡해. 여러분, 머리는 미용실 가서 자르세요. 못 살아 진짜. 그리고 뭔가 스타일에 큰 변화를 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한다? 미용실로 간다. 집에서 나는 할 수 있다라면서 자른다? 자르지 않는다. 그럼 여러분, 저는 얼른 머리를 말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아, 뜨거워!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웨이브를 주면 이렇게 살짝 제가 이 윗부분에다가 웨이브를 줬거든요. 어쨌든 여러분, 그래도 막 제가 다 <laughs> 이렇게 막 일자 full bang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넘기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넘기면 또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옛날 제 머리로 돌아오기는 해요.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 저희 시스루 뱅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제 생애에 태어나서 처음 해본 bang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럼 저는 얼른 준비를 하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밖에서 만나요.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갈게요. 안녕, 안녕.
My heart's been ripping
어떤 아저씨가 그 집 다운되지 않고
내 성격이 좀 나왔네?
손등을 받아가지고 너 형한테 내가 그러면 이렇게 해드리고 형 때문에 이렇게 아저씨랑 이렇게 잘 해줘도 되니까
저 말로.
랑 그다음에 그거 있나 보다 통화?
Now my whole world's in
그 Morning Glory? 너 안 나.
없어.
motion.
수지 너무 어려졌다.
I feel like
에이.
앞머리 자르고
in my neighborhood.
두부.
두부 넣어줄게.
Call me and I will make sure to set you free.
보겠습니다.
To set you free.
핸드메이드 누들이 어떤 거지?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너무 좋지.
세트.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우리 다 셋 다 세트야.
셋이 세트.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오, 비주얼 대박.
Pulls me closer,
미안.
아,
closer to
<laughs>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살짝은 하시지 항상.
you.
내가 말 안 들으면 내가
진짜 제대로 알지, 매운.
hold back being Lean on, I'll always be there to
말 안 들을.
짜잔. 호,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런 것도 괜찮나요?
그리고 또 두부로 만든 디저트예요.
소화. 오늘 셋이 이렇게 우리 어디 놀러 왔죠? 어, 예뻐라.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아휴, 밥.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두바이몰에 가고 있어요. 이제 아는 동생을 만날 건데요. 제가 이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 얼마 안 남았을 <laughs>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남았을 거라서 오늘 좀 먼저 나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 혼자서 쇼핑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바이몰에서 만나요, 여러분. 제가 원래 혼자서 이렇게 몰에 나와가지고 음악 들으면서 혼자 그냥 아이쇼핑하고 와가지고 혼자 커피 마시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내년에 두바이행 티켓을 하나 끊어놨어요. 저희 crew들이 <laughs> 남아있는, 너무 목 걸렸어. 남아있는 티켓을 이용해가지고 비행기를 탈 수 있어서 그걸 지금 한 제가 3장 정도 남아가지고 다 두바이 걸로 끊어놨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한번 오려고. 그래서 또 내년에 오면은 또 이제 은커피도 한번 오고 뭐 또 제가 좋아하는 하무스도 먹으러 가고 하겠죠. 어쨌든 저는 또 친구가 오면은 마저 좋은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ea.
감사합니다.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맛있겠다. 여러분, 재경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laughs> 바로 포즈 잡기.
커리어 change를 위한 공부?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난 좀 쉬어. 너무
그래서 생각도 할 수도 있죠.
in love.
그냥 좀 필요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We could stay out late until the sun Sets past 8, and the cotton candy haze mirrors the warmth of your gaze. Raise your glass to mine, and as we drink, we would lock eyes.
재경이의 가름쇼가 있겠습니다.
So we could disregard the thought of ever having to part.
아, 여기 이야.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나 그런 little한 fame 좋아해.
귀엽다.